곱셈식에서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삼십구 곱하기 삼은 기역 곱하기 육과 기역 곱하기 칠의 합과 같다 라고 그랬는데요. 자, 그러면 삼십구 곱하기 삼, 이는 계산이 가능하죠. 자, 이것은요, 삼십구 곱하기 삼을 해보면 구, 삼, 이십칠, 삼, 삼은 구에다가 이를 더해서 십일, 즉 백십칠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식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은 가만히 쳐다보면요, 기역 곱하기 육이에요. 우리가 곱셈은 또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한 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역 곱하기 육 같은 경우에는 기역을 몇 번? 그래요. 여섯 번 더한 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기역 곱하기 칠 같은 경우에는 기역이 몇 번? 일곱 번 더해진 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기역을 여섯 번 더한 것과 일곱 번 더한 것을 더하라 라고 그랬으니까 결국 기역이 몇 개? 그래요. 여섯, 일곱, 바로 열세 번 더한 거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정리해서 써주면 백십칠은 기역 곱하기, 자, 기역을 이렇게 열세 번 더한 거는 바로 기역 곱하기 십삼으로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몇에다가 십삼을 곱했을 때 백십칠이 될까요? 이것은 십삼 곱하기 기역이 백십칠이다. 바꾸어 곱해도 상관없죠. 그럼 십삼에다가 몇을 한번 곱해볼까요? 자, 바로 육을 곱했을 때는 삼, 육, 십팔, 육, 일은 육에다가 일을 더하면 칠십팔이니까 우리 조금 더 숫자를 높여가지고 이제 구를 곱해볼까요? 삼, 구, 이십칠, 구, 일은 구에다가 이를 더하면 십일이니까 아, 딱 나왔네요. 바로 십삼을, 자, 십삼에다가 구를 곱했을 때 백십칠이 나오기 때문에 기역에 알맞은 수는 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